자, 이번 영상에서는 빌딩앤파이터 뽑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자, 그래서 그 전에 영상 설명란 고정 댓글 보시면 후원으로 링크가 있습니다. 그래서 혹시나 후원으로 안 하신 분들 계신다면요, 후원으로 한 번씩만 부탁드리고요. 또 인게임 후원으로 같은 경우는 캐시상점 들어가신 다음에 크리에이터 후원 누르시고 후원코드 등록 누르시면은 후원으로 하실 수가 있습니다. 여기 체크하시고 꼬뇽 샵 공삼이 누르시면은 이제 저를 후원으로 하실 수가 있어서 후원으로 하시면은 앞으로 크리에이터 쿠폰 나올 때마다 제가 바로바로 알아서 쿠폰 번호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지금부터 뽑기 가보도록 할게요. 일단 제가 일주일 동안 뽑기권 이벤트를 모았어요. 뭐 접속 보상, 그리고 이제 연장점검 보상으로도 뽑기권을 줬죠. 어, 그런 식으로 해가지고 백이십오 개를 모았고요. 또 픽업 뽑기권 지금 칠십사 장이 있어요. 그래서 지금 픽업 뽑기를 보시면은 칠십 회 영입 내 에픽 부화 확정, 그렇기 때문에 에픽 하나를 가져갈 수가 있고요. 일반 영입으로도 에픽 하나 가져갈 수가 있습니다. 근데 어, 저는 무명기 헤어벌이 물론 이쁘긴 하지만 무명기가 피브이피에서 굉장히 좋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저는 무명기를 가져갈 예정이에요. 사실 저는 아라를 정말 갖고 싶었는데 아라는 이미 끝났기 때문에 무명기 가져가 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제가 지금 고양이 알레르기 때문에 어, 좀 코가 많이 막혔어요. 그래서 이 점 양해 부탁드리고요. 자, 지금부터 뽑기 가보도록 할게요. 일단 칠십 회 하기 전에 그냥 빨리 에픽 나왔으면 좋겠는데 일반 영입부터 갑시다. 가자, 제발. 자, 여기서 얘가 좀 반응이 다르죠? 여기서 딱 봤을 때 에픽이, 아, 이건 에픽이 아닙니다. 그리고 이제 이 사인하고 어, 여기 이제 문이 열리는데 문이 황금빛으로 열린다. 그리고 에픽이 나오는 거죠. 자, 빠르게 스킵 해주겠습니다. 일단 우쿤다. 어? 얘 없었거든요? 얘 지금 제가 전설이 안 가지고 있었는데 우쿤다 나왔어요. 좋아요. 그래서 일단 바이스 두 개 나왔고 우쿤다 나왔고. 자, 한 번 더 갑시다. 아, 에픽 좀 줘라 제발. 아, 이것도 에픽 아닙니다. 자, 혹시 모르니까 문 열렸을 때 딱 황금빛, 에라이. 자, 스킵. 어, 기가라이언. 어, 저 얘 좋아하는데, 어, 기가라이언 나왔고요. 어, 바이스 또 나왔고, 토니랑 에밀리. 자, 한 번 더.
이쪽입니다.
아, 황금빛 문 안 열렸습니다. 아, 에픽 너무 안 나온다. 나는 진짜 너무 안 나오더라. 자, 여기 보시면, 네, 헤비바르뎀 나왔고요. 아, 에픽 좀 제발 나와라.
어?
아, 이것도 아니다. 자, 스펑키 나왔고 보호가 삼 팀. 일단은 삼십 회 뽑으면은 에픽 확정이고요. 그 전에 나오려나?
어서오세요.
그냥 삼십 회 확정으로 에픽 나오고 그 다음에 바로 에픽 나오는 게 제일 베스트긴 한데. 자, 또 꽝이고요. 이승아랑 그림 형제 등급을 할 수가 있고, 우쿤다 나왔고. 자, 이번에도 꽝. 오늘따라 우쿤다 잘 나오네요. 자, 그리고 이번에는 무조건 에픽이 나옵니다. 에픽이 나올 때는 이제 연출이 어떻게 다른지 한번 봅시다. 자, 이거 무조건 에픽 나오는 거예요.
어서오세요.
얘 반응부터가 다를걸요?
어?
봐봐, 반응부터가 다르잖아. 아, 이렇게 확 티가 나네. 자, 씨. 이거 지금 나오고 다음에 에픽 진짜 제발 확정적으로 나오면 딱 좋은데.
이쪽입니다.
가자, 가자.
오늘의 인재는
에픽 과연! 스킵! 어?
그렇소.
아, 화란. 아, 화란 나쁘지 않죠.
파란이라오.
근데 아라나 어, 저는 쌤을 가지고 싶었는데 뭐 화란 나쁘지 않아요. 자, 그리고 에픽을 또 확정적으로 얻으려면 백오십 회 소환을 해야 돼요. 아, 그냥 그 전에 제발 나왔으면 좋겠습니다. 갑시다.
어서오세요.
에픽 좀 나와라. 에픽! 아유. 자, 이번에 마마도 나왔고 에픽 가자. 에픽! 아우씨. 이러다 조각을 얻겠어. 묵는라이더 한 번만 더 올리면은 이제 사성 갈 수가 있고요. 자, 제발 에픽! 아우, 진짜 나 왜 이렇게 에픽이 안 나오냐. 자, 좋아서 나왔고. 아, 제발 진짜 에픽 좀 가져보자. Epic, epic, epic! 아씨. 자, 마지막입니다. 제발, 제발, 제발 에픽 좀 줘.
어서오세요.
에픽! 아우. 네, 이렇게 조각만 어, 잔뜩 얻었습니다. 자, 그리고 무명기 영입, 어, 요거 지금 칠십사 장이 있어가지고 일단 무조건 에픽을 얻을 수가 있어요. 일단 가봅시다. 그 전에 확정적으로 좀 나왔으면 좋겠는데.
어서오세요.
자, 확정적으로 에라이.
한 번 더. 아니, 난 자연산 에픽을 한 번도 못 봤어. 지금까지 자연산 에픽 본 적이 한 번도 없거든요. 아, 진짜 맨날 꽝입니다. 자, 전설 이제 풀 채운 것 같아요. 드디어. 자, 이런 식으로 나왔고, 에픽 나올 때가, 아, 진짜 더럽게 안 나온다. 무명기 조각은 잘 나오네. 아, 이번에도 꽝. 자, 일단 요 마일리지 보상 받아주도록 하고요. 삼십 회 남았죠. 뭔가 그 전에 안 나올 것 같긴 한데, 아, 역시. 자, 한 번 더. 아, 야, 야. 자, 그리고 여기서는 이제 에픽 확정이에요. 어, 무조건 에픽이 나옵니다. 아, 이 이펙트를 진짜 자연산으로 보고 싶었는데, 어, 제가 지금까지 뽑기 하면서 자연산 에픽 얻어본 적이 단 한 번도 없습니다. 뽑기 운이 너무 안 좋죠.
이쪽입니다.
자, 무명기나 가져가 줍시다. 자, 이렇게 피브이피 일 티어 무명기 가져가 줍니다.
일시적인
자, 부하 들어가서 어, 일단 등급업 굉장히 많죠. 등급업 할 거, 어, 등급업 해주도록 할게요. 자, 문글라이더 사성. 야, 전투력 많이 올라갔다. 그림형제도 전투력 천백 많이 올라갔죠. 아마 다 전투력이 천 이상씩 올라갈 거예요. 전설 빼고.
A few moments later.
자, 그리고 신규 에픽들, 어, 레벨업 좀 해줄게요. 일단 최소 레벨 삼십은 만들어 놓읍시다. 어, 잠깐만, 이거 개많이 드네. 삼십 만드니까. 일단 무명기를 좀 피브이피 자주 사용할 것 같으니까 요거 삼십 레벨 만들어주고, 다른 것들은 이제 경험치 칩 얻고 이십오 레벨, 삼십오 레벨 이렇게 만들게요. 아, 지금 화란 얘도 빨리 레벨업 해주고 싶긴 하거든요. 근데 지금 경험치 칩이 없어가지고 얘도 이제 경험치 칩 얻어주면은, 어, 빠르게 레벨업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아, 그리고 무명기, 얘 피브이피에서, 어, 자주 사용할 것 같아가지고 스킬 업그레이드도 전부 다 그냥 해주도록 할게요. 자, 십팔 단계까지 네, 올렸습니다. 이게 진짜 좋더라고, 재고관리. 어, 멈칫해가지고 이게 진짜 좋아. 아, 장미만 좀 바꿔주면 좋을 텐데. 자, 그래서 이번 영상에서는 이런 식으로 뽑기권을 사용해서 뽑기를 해보았는데요. 일주일 동안 모은 공짜 뽑기권으로 일단 뽑기를 해보았는데, 어, 이제 자연산 에픽을 얻지 못했기 때문에 사실 너무 아쉽습니다. 그래도 제가 원하는 무명기를 얻어가지고 뭐 결과적으로는 나쁘진 않지만 어쨌든 자연산 에픽을 얻지를 못했죠. 그래서 저는 뽑기 운이 너무 없어요. 지금까지 자연산 에픽 얻어본 적이 단 한 번도 없기 때문에.
너무 아쉽고요. 뭐 다음에라도 좀 잘 나왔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번 영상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고요. 아까 말했다시피 혹시나 후원으로 안 하신 분들 계시다면요, 후원으로 한 번씩만 부탁드리고요. 후원으로 하시면은 앞으로 크리에이터 쿠폰 나올 때마다 제가 바로바로 쿠폰 번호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현재 생 무과금 육성하고 있는데 생 무과금 육성하는 만큼 더욱더 열심히 해서 좋은 모습, 좋은 스펙 보여드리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재미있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눌러주신다면 정말 너무나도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저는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꼬뇽!